한국에서 온 소식입니다. 네, 부정선거에 대한 이슈 저희 허겸 기자가 계속해서 한국에 나가서 취재를 직접 하고 있는데요. 지난 주말에 예, 그 한국에 있는 이재봉 교수, 울산대 교수죠. 이, 이제 원, 이 동그라미 안에 있는 이분인데, 이분이 지금 마이크 잡고 연설하고 있는 겁니다. 부정선거 척결 없이 정권, 정권 교체 불가능하다라는 이제 팻말을 내걸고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이제 국투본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국민투쟁본부에서 주최한 행사에서 연설을 하고 계신데, 연설 내용에 저희가 조금 좀 알아야 될 만한 내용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여기 제목에 있는 대로요. 돈과 여자를 이용해서 샤프 파워 전략을 이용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지도층들 이미 다 포섭했다라는 이야기가 어, 나옵니다. 중국이 어, 그냥 중국이 아니라 중국 공산당이 오랜 시간 동안 자기들이 정권을 유지해오는 과정이 단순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죠. 더군다나 몇천 년 역사의 그 제국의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지역, 그 지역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한 노하우는 중국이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다. 이 점 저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중국이 한국을 다루고 있는 방식도 그래서 이들은, 이들은 어떤 변방국가, 속국을 다루듯이 이렇게 다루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저희한테 많이 보이고 있고, 이미 그런 정책들, 작전들이 이미 많이 시행이 되어져 오고 있다라는 것도 저희가 알고 있어야 하겠다라는 것이죠. 예, 중국이 지금 어떻게 해서든 이 한반도 전체를 다 공산화하기 위한 그런 방법들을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을 해오고 있다라는 이제 지적이 나온 것이고요. 보통 부정선거가 있으면은 야당이 앞장서서 대대적인 국민 저항이 일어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상하게도 우리, 이 한국에서는 가장 큰 피해 당사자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그냥 꿀먹은 벙어리처럼 다 조용히 하고 있더라는 거죠. 민경욱 의원이 나와가지고 부정선거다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오히려 민경욱 의원을 바보 취급하고 아무 다들 입 닫고 조용히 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 지금 진행이 되어 왔다 이겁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지금 이상한 기류가 어, 계속 퍼지고 있는, 그리고 진행되고 있는, 도대체 이 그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이 이재봉 교수는 그게 바로 중국 공산당 때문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중국 공산당이 종중, 그러니까 중국을, 예, 중국에 종속시키거나 아니면 친중, 중국에 이제 친하게 만드는 이런 전략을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예, 한국뿐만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나라에다가 이런 전략들을 지금 쓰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이 중국에다가 이제 복종하게 하거나 아니면 친하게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이 하드파워 전략. 이것은 거의 뭐 군사력으로 점령하듯이 그냥 강하게 밀고 들어가는 겁니다. 신장 위구르, 티벳. 티벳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립선언을 옛날부터 이야기하고 있지만 전혀 꿈쩍도 못하죠. 국제사회에서 티벳 자유화해줘라라고 이야기하면 우리 내정 간섭하지 마라 그리고 딱 블락해놓고 그리고 가가지고서는 막 학대하고 사람 죽이고 난리지 않습니까? 신장 위구르도 마찬가지죠. 거기 백만이 넘는 위구르 사람들 갖다가 전부 다 다 통제하고 출근부터 퇴근까지 일하는 시간, 공부하는 시간 전부 다 다 통제하고 있는 통제사회를 만들어 놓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그 위구르의 인권유린, 그다음에 티벳의 인권유린 이런 것처럼 하드파워 전략으로 하려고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다.
두 번째 전략은 이제 소프트 파워 전략이라는 것이 있다. 소프트 파워 전략은 문화적인 침탈 전략이다. 이건 많은 나라들이 하고 있는 것이긴 합니다만은. 그리고 세 번째 전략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샤프 파워 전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샤프 파워 전략이라는 거는 샤프니까 날카로운 거죠. 특정 인물들을 지적해서 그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타겟해가지고 예, 공산화시키는, 그리고 공, 이 중국 공산당한테 꼼짝 못하게 만드는 이런 전략입니다. 거기에 사용하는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돈과 여자다 이거죠. 예, 돈을 줘가지고 뇌물을 매겨가지고 돈 먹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말을 듣게 만드는, 그 여자를 이용을 해가지고 스캔들을 만들어 놓거나 약점을 만들어서 함부로 하지 못하게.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사실 저희가 생각해 보면은 스왈웰이라는 연방 하원 의원이 있지 않습니까? 정보위원회에 있는 위원입니다. 미국의 하원의 정보위원회에 있는 정보위원, 그럼 상당한 정보력을 가지고 있을 것이 뻔한데 이런 정보위원을 예, 중국의 여성을, 젊은 여성을 갖다가 붙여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선거 뭐 판 도와주는 것처럼 접근을 시켰다가 나중에는 아주 밀월 관계까지 가게 하는, 에프비아이가 수사를 하니까 딱 달아나 버렸죠. 사라져 버렸는데 그 관계를 통해서 또 여러 시장들과도 관계를 가지고 뭐 복잡하게 일이 막 퍼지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지들끼리 형제 아닌 형제가 되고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개차반 일이 벌어졌는데 이게 미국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이거죠. 분명히 한국도 이러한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한국에 있는 국회의원들 자유롭지 못하다는 겁니다. 한국과 중국은 정기적으로 국회의원들의 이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개최합니다. 그래서 중국에 갔다 오죠. 특히 민주당 의원들. 예. 근데 뭐 민주당만 그러느냐? 아니죠. 다 갔다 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예, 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정할 수밖에 없죠. 이게 사-, 이런 방법은 공산당, 이 중국 공산당만 쓰는 방법이 아니라 이게 과거에 소련에서도 썼던 방법이죠. 그러니까 과거 소련에서도 공산당 시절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예, 막 그, 예, 늘씬한, 늘씬한 여자들 막 이제 막 밤에 술 잔뜩 먹여놓고서는 호텔방에 집어넣어놓고 막, 예, 사진 찍고 비디오 찍고 나중에 그거 가지고 협박하고 결국에는 <laughs> 그래서 명 한 나라의, 예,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꿈쩍 못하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간첩 아닌 간첩이 되는, 간첩의 꼬봉이 돼버리는 뭐 이런 일들, 이건 영화 속에서나 볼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실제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저희가 압니다. 이 이재봉 교수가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아, 지난 십 년 동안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예, 특히 문재인 정권 들어서 여야 정치인들이 중국의 샤프파워 전략에 의해서 이미 종중화됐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세 번째가 샤프파워 전략인데 이것은 뭐냐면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돈과 여자와 여러 가지 비리를 물어서 약점을 잡아서 그 사람들을 중국 공산당의 하수인으로 만듭니다. 우리나라가 이미 십이 년 전 동안, 십이 년 동안 거의 이십 년 가까이 특히 문재인 정권 들어서 여야 정치인들이 이미 종중화돼서 그 사람들 샤프파워 전략에 의해서 이미 종중화되었고요.
교수를 포함한 지식인들이여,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는 전역 장성을 포함한 예비군들이여, 모두 침묵에서 벗어나서 함께 일어서십시오.
가끔 이렇게 국투본 활동을 일간에서 지켜보고 일 인 시위를 지속을 해왔던 일개 시민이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강남역에서 열리는 사 일오 부정선거 규탄 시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진실을 찾고 대한민국의 주권을 찾으려는 국민들의 노력은 오늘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쓴 것은
지금까지 대한민국 서울에서 뉴스앤포스트 허겸입니다.
나름대로 일개 시민의 입장에서도 여러분들한
지금 보신 것처럼요, 어, 지금 뭐, 어, 이 부정선거를 척결하자라는 캠페인들이 사실 길거리에 나오면은 보실 수 있을 정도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투본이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넋놓고 있는 게 아닌데 언론들이 이거를 공보를 안 해줍니다. 예, 언론들이 이걸 기사화해주지 않고, 예, 여론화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모르고 계실 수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어, 이게 덮여져 가는 것처럼 느끼고 있는데요. 근데 실제로 지금 그 시위 현장에 참여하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고 이 허겸 기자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어, 현장에 모이는 사람들, 이런 부정선거 시위에 참여하는 사람들 인구가 조금씩 조금씩 더 늘어나고 있다. 어, 실제로 지난 이십삼 일 날 이 집회가 일어나 벌어졌을 때 모였던 사람들이 지금까지 가장 최다 숫자를 기록했다라는 이야기를 허겸 기자가 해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가지게 되고 있다. 점차 이렇게 확대되고 있다라고 지금 저희가 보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예, 이 문제가 공론화될 수 있는 시간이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정권 교체라는 것은 이거 부정선거 척결 안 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당이 바뀐다고 정권이 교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걸 좀, 어, 국민들이 좀 잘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이 대, 대권을 잡는다고 해서 정권 교체가 됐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진정한 보수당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지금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이 보수당으로서의 보수의 가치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지금 좀 약간 덜 진보적인 당인 거지, <laughs> 예, 이 보수당이라고 이야기가 어려운 정책 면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좀 한심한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지금 과거 어, 박근혜 정부를 탄핵하는 그 탄핵의 주인공들이 지금 국민의당의 대선 후보 역-, 여론조사 일 위를 달리고 있다라는 부분도 저희가 영 마음이 좀 찜찜한 그런 부분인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부정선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이-, 있는데 부정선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건 정권 교체 정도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 아예 민주주의 자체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 민주주의의 기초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선거 청렴성 문제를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국 내에서도 분명하게 이것이 국민적인 운동으로 벌어져야 할 것이다 라는 부분 저희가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뭐 첨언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공화당 같은 경우에는 그 조원진 대표가 다른, 어, 유튜버들하고 인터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부정선거에 있어서 왜 우리공화당은 그렇게 어, 어필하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부정선거에 있어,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이야기해왔던 게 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저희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조원진 대표가 국회의원으로 있었을 시절에 행정안전기획위원회, 그러니까 행안위의 위원으로 소속이 돼 있었고, 그래서 선거 문제에 대해서 어, 안전한 선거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이러한 법률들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다, 그런, 어, 의정 활동을 했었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저희가 들었는데요. 사실 지금 국민의힘당이 그런 활동을 해야 됩니다. 국민의힘당에 소속되어 있는 국회의원들이 부정선거를 없애기 위한, 안전한 선거를 만들기 위한 그런 선거법 개정 운동 노력들을, 예, 선거법 개정 노력들을 해야 되는 것이 지금 국민의힘당의 역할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조용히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앞서서 이 이재봉 교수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미 종중화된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